한 번만은 잊어라. 초대형 메가스킬로 완성한 명지 국제 신도시. 성공투자의 신세계가 펼쳐지는 곳. 부산 명지 대방 DMC T 오션 스퀘어 해운대 두 배. 센텀시티 5배 규모 서부산 개발 호재 최대 수혜지 명지 국제 신도시 명지 국제 신도시의 핵심 비전을 품은 가장 큰 자부심 대방 DMCT 명지 국제 신도시를 대표할 대방 DMCT는 마지막 프리미엄과 높은 희소가치 투자가치 상승의 효과를 누리며 주변 산업단지 법조타운, 신공항 등 풍부한 고객 배우 수요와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총 2860실 복합대단지 오피스텔 고품격 호텔급 커뮤니티 바다를 품은 특급 오션뷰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오직 부산 명지 대방 DMC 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급 프리미엄입니다. 초대형 메가 스케일로 투자의 신세계를 열게 할 오션 스퀘어. 오션 스퀘어는 명지국제 신도시 초입의 사거리 코너 상업시설이자 오피스텔 최대 단지 안에 대형 상업시설로서 한타는 고정 고객 수요를 선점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총 8개관의 멀티플렉스 영화관 입점 확정으로 풍부한 유동인구를 자연스럽게 상가 고객으로 이어주며 쇼핑과 문화를 하나로 누리는 멀티플렉스 상업시설을 완성합니다. 원스톱 라이프를 실현하는 최상의 상업시설, 오션 스퀘어. 완벽한 프리미엄 상권을 이루며 핵심 상권의 미래가치로 그 도시를 대표하게 된 대방 DMCT 오션 스퀘어입니다 최대 규모 오피스텔로 평정하고 상업시설로 장악하다 부산 명지 대방 DMCT 그리고 오션 스퀘어입니다